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양댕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구일 수요일이고요. 원래 오늘 점검이 있어야 됐지만 오늘 공휴일인 관계로 업데이트가 내일로 미뤄졌어요. 목요일로. 자, 오월 이십일 목요일 업데이트 안내가 떴는데, 어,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비스 항목에서는 세력비에 따른 열쇠 버프 효과를 드디어 하향했습니다. 너무 심했죠. 뭐 아리엘이 뜨든 아스펠이 뜨든 그냥 정천 한 피스예요. <laughs> 정천 한 피스, 그러니까 정천, 정천 방어구 풀 피스에 천부악세 풀 효과였죠, 거의. 어. 피브이피 공격력 구 퍼센트에 피브이피 방어력이 십오 퍼센트였는데 이거 좀 말도 안 되게 너무 셌습니다. 뭐 단계별로 되는 것도 아니고, 어, 이거는 당연히 하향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심하기 때문에 컨텐츠를 즐기고 자시고 할 것도 없고, 음, 요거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좀, 좀 더 단계적으로 좀 더 체계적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단순했어. 아이온이 그렇게 단순한 게임이 아닌데 운영을 단순하게 하면 어쩝니까? 자, 그리고 인스턴트 던전 부분은 며칠 전에 이슈가 됐었던 강철갈퀴 후에 재입장 제한 시간을 다섯 시간으로 다시 변경을 했고요. 임시 삭제됐었던 강철갈퀴호 입장 퀘스트 엔피씨가 다시 생성이 됩니다. 자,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보물상자는 다시 만들질 않았다는 거. 음, 굳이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음. 이거 외에도 지금 뭐 키나 복사버그나 뭐 성체나 뭐 여러 군데 이제 핵으로 통해서 이제 오토들이 돈을 버는 루트들이 많은데, 이미 다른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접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이거 문제가 좀 큽니다. 강철만 손본다고 해서 될 건 아니지만 일단 조금 더 지켜볼게요. 자, 엔씨가 여기서 얼마나 유저들을 기만을 안 하고 이런 거를 바로바로 제깍제깍 해결할 수 있는지 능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볼게요. 할 말 많지만, 어, 일단 말을 아낄게요. 자, 환경 부분에서는 첸가룽 야영지 지역 일부 지형을 변경했으며 언덕 지역에 경비병 엔피씨를 배치했습니다. 자, 첸가룽 야영지 지역 일부 지형이라, 음, 일단 언덕 지역 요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키스크 자리를 얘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첸가룽 야영지 그쪽을 얘기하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요거는 업데이트 된 다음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업데이트 내용은 요, 요렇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큐나 상품이 또 오랜만에 나옵니다. 행복한 웨딩 의상이 업데이트가 되는데, 자, 오월이라고 또 이제 뭐 아름다운 오월의 웨딩 마치 행복한 웨딩 의상을 만나보세요 라고 합니다. 자, 머리 장식 단품 백이십 큐나, 의상 단품 육백 큐나, 그리고 웨딩 날개 사백오십 큐나. 자, 날개 그냥 그렇죠. 음.
그리고 날개까지 세트 세 가지가 이번에 세트 구성입니다. 머리 장식, 의상, 날개 세트 상품은 천백 큐나고요. 판매 기간은 한정이죠. 세트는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이일까지만 세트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형은 이렇게 되네요. 남캐릭, 여캐릭. 여기 날개 왜 이래? <laughs> 자, 그리고 각 아이템은 개인 거래 판매 대행 가능, 계정 창고 저장 가능, 레기온 창고 저장 불가, 외형 추출 반복 불가 속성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굳이 이걸 많이 쓸까요? 어, 내 눈엔 별론데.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세 번째죠. 어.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캔디가 또 나옵니다. 이제 펭귄 캔디에 이어서 이제 댕댕이 캔디랑 냥냥이 캔디가 또 돌아옵니다. 클래식 서버에선 처음이죠. 아, 댕댕이 귀여워. 이거 옛날에도 많이 먹긴 했었는데 솔직히 펭귄 미만 잡이었거든요. 솔직하게. 어, 근데 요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댕댕이는 이제 보통 이제 뭐 인던 돌 때, 그리고 냥냥이는 옛날에 쟁할 때 이렇게 많이 썼었거든요. 그냥 나름대로 컨셉을 정해서. 자, 캔디 상자 하나 단품은 육십 큐나고요. 열한 개의 묶음은 육백 큐나입니다. 댕댕이든 냥냥이든. 자, 그리고 요거는 또 동일하죠. 늠름, 늠름한, 현명한, 남다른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나오니까 선택해서 획득을 하시면 되고요. 상자당 세 개씩 들어가 있어요. 기존하고 동일한 구성이고. 자, 댕댕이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냥냥이도 여자 캐릭은 귀여워. 요 꼬리가, 요 꼬리가 너무 귀엽습니다. 아, 영상 촬영 중인데 자꾸 알람이 뜹니다. 죄송합니다. 자, 댕댕이랑 냥냥이 요거 기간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목요일 정기점검 후부터 구매가 가능하고 유월 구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만 구매가 가능하니까, 어, 미리 뭐 사재기를 하시거나 하실 분들은, 어, 미리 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돌아왔습니다. 샤드룽의 특급 지원 이벤트. 위치는 뭐 하층, 상층, 심층 동일한 위치고요. 그리고 기간은 오월 이십일 목요일 정기점검 후부터 유월 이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입니다. 이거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셋이 새벽 열두 시예요. 딱 자정되면은 리셋이 되기 때문에 유월 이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잖아요. 유월 일일 날에 접속하셔서 사시고 유월 일일 날에서 이일로 넘어가는 자정이 넘어가면 한 번 더 사실 수 있다. 요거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구매 가능, 가능 수량이 조금 늘었습니다. 일단은 뭐 기준 가격은 동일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세율을 더해야 되겠죠. 뭐 심층은 구백 키나, 상층은 천 키나, 하층은 천백 키나인데 여기다 이제 플러스 세율이 붙습니다.
그리고 어, 하층이 이제 팔백 개를 구매할 수 있고요. 상층은 천백 개를 구매할 수가 있고 심층은 천사백 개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다 합치면 이천오백 개, 삼천삼백 개. 하루에 삼천삼백 개의 이벤트 스티그마 shard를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어, 필요하신 직업군 분들은 많이 많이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뜬 업데이트 소식이나 이런 거는 요, 여기서 끝이고요. 추가적으로 특별한 이벤트가 하나쯤 뜰까 싶었는데 어, 그냥 샤도롱만 다시 또 되새김질 합니다. 어, 일단은 반가운 소식은 특별하게 없기는 한데, 아, 네. 특별한 내용은 뭐 반가운 소식 딱 요거 하나예요. 세력비에 따른 열쇠 버프 효과를 하향했습니다. 요거 하나가 가장 핵심이라고 봅니다, 이번 주는. 자, 이번 주 한번 이제 보죠. 이제 아리엘이 뜨든 아스펠이 뜨든 몇 프로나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적당선에 줘야 이게 서로 재밌어요. 너무 과하게 주니까 악용 사례가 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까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까지 유튜버 양댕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정보로, 새로운 정보로 누구보다 빠르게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